아이, 지금 그래도 찍어야 돼.
<laughs>
지금 오늘 며칠이야, 형? 2023년 4월 29일인가?
30 30이다.
30일인가? 아, 마지막 날인가?
12시, 그렇지, 12시 넘었으니까.
아, 그러네. <laughs> 이야. 야, 우리 용기 형님 정말, 이렇게 보니까, 어떻게 이렇게 얼굴이 환해졌어요? 어? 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. 어?
아니야.
회사 다닐 때보다. 응? 회사 다닐 때 일단 머리가 더 길었어. 머리가 더 까매졌어. 허연 머리가 어떻게, 어?
아니다.
까매졌어. 어? 야,
아침에 저 장흥정 갔다 와야 되겠다.
장흥?
아.
예약?
아니, 내일 모레 이제 어버이날이잖아. 그 어머님 거기, 어머님을 거기다 모셔놨어.
벽제?
장흥 유원지.
아, 그래.
근처.
아버님은
시골에 계시지. 같이 어떻게 모셔야 되는데.
아직, 아, 그래.
어머님 여기서 돌아가실게.
언제 돌아가셨어? 나 이제 연락 안 했어.
오래됐어.
그래? 아이고, 오늘 정말 내가 흥왕실업에 있을 때, 응? 내가 제일 좋아했던 우리 용기 형님, 응? 정말 오늘 여기서 이렇게 볼 줄이야. <laughs> 여기,
전화번호 했으니까 언제 이제 자주 전화해서 통화하자.
그래, 알았어요. 내가 명함을 하나 드릴게요, 형.
뭐 명함 갖고 다니냐.
자, 내가 명함 이거. 그렇게 이제 명함 해놨으니까 그거 저장을 다 해놔, 형.
이렇게 그래, 알았어.
내용물 다 저장해. <laughs> 예.
내일 아침에 형님하고 같이 저기 모시고 거기 좀 갔다 와야 되겠다.
오늘 정말 고맙습니다. 알았어요, 형. 자, 형.
그때 당일날 가면은 복잡하단 말이야.
네.
정말 너무 많이 그렇단 말이야.
잘 다녀오십시오, 형님. 어머니. 아유, 그래도 좋은 자리 가시는 거잖아.
그래도 항상 건강하고 밥 잘 챙기고 미리 좀 갔다 오려고.
그래도 어머니 보러 가면 좋은 거지, 뭐. 알았어요, 형.
그때 닥치에서 가면은 복잡해 여기.
예, 예. 맞아, 거기.
그래, 하여튼 반가웠고 항상 건강 잘 챙기라.
고맙습니다, 형님. 예. 예, 형님.
내가 조만간 전화 한번 할게.
들어가세요, 형님. 예, 예.
그래요.
아, 진짜. 고맙습니다, 형님.
바이바이. 그래, 그래.
예. 들어가세요. 예, 정말 내가 진짜 좋아했던 우리 용기 형. 이용기. 아마 나이가 나보다 한 10살, 10살? 10살은 채 안 많고 한 5살, 5살에서 한 10살 많은 것 같아요. 정확한 나이는 모르겠고, 하여튼 뭐, 흥왕실업에 있을 때 대의원 하면서, 정말 잘 지냈습니다. 응? 형님이 항상 나를 신경 써주고 도와주고, 진짜 이 무너졌던 정종식 할로가 일어나는데 결정적으로 도움을 주신 우리 형님입니다. 정말 여기 이제 육충전소에 왔다가 또 형님을 봤네. 3년 전에 이제 개인 나와가지고 일하고 계신데, 이용기 형님 정말 오늘 반가웠습니다. 내일 모레 어버이날 맞이해서 어머니 장흥에 장흥유원지 거기에 지금 납골당에 모셔놓은 모양인데 다녀오려고 또 내일 간다고 합니다. 미리. 고맙습니다.